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아리에서 봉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금공강이라 목요일 밤에 본가에 내려왔다가 토요일이거든요. 오늘 봉사 있어서 지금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표 끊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타러 가볼게요. <clears throat>
내렸습니다. 근데 제가 어쩌다가 잠들었냐면요. 원래 뭔가 타보니까 괜찮아서 그리고 모바일 롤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하다가 너무 졸린 거예요. 그냥 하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잠들었나 봐요. 그래서 일어나 보니까 패배창 떠있고 그래서 그냥 자야겠다 하고 잤는데 오늘은 못 일어났어요. 그냥 진짜 기절했어요. 그래서 진짜 딱 그 띵동 그 이번 정류장은 이거에서 깼습니다. 지금 친구 만나러 볼게요.
비가 와요. 네, 지금 친구 만나서 타야 할 버스 정류장 도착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일찍이라서 일단 한번 가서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버스 탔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도착해서 켤게요. 지금 봉사활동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진짜 1등으로 도착했고요. 저희 부스에 이렇게 자리 잡고 앉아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춥고 춥고 배고파요, 지금. 너무 바빠서 못 켰어요. 지금 계산을 하자. 그게 더 쉬울 것 같아. 지금 저는 은행 부스고 지금 밥을 먹습니다. 짠! 저는 은행원 하거든요. 이렇게 은행 쓰고 돈 이렇게 나눠줍니다. 한전은행이에요. 진짜 짠!
진짜 추워요. 지금 16도라는데 진짜 체감 온도는 한 영하 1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진짜 춥습니다.
아, 진짜 돈 계산이 안 맞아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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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칠 뻔했어요. 제가 티롤지도 못했죠 뭐.
아, 오늘 드디어 끝났습니다. 지금 엄마가 태우러 왔대요. 학교까지. 예! 예! 네, 봉사 끝나고 엄마 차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엄마 데리러 와서 <laughs> 지금 집에 왔고요. 집 오는 길에 차에서 계속 잤고 언제 잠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잠들고 일어나니까 집이었고 바로 <laughs> 잘 준비해서 누웠습니다.
좀 자고 일어나서 좀 할게요. 끝.